이번 지난 화요일 날 큐티 성경 세미나를 할 때에 큐티를 아주 열심히 잘하시는 정말 뭐 평신도이지만 사역자 수준이 넘어가시는 귀한 집사님 한 분과 그리고 또 큐티 목회를 하고 계시는 목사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솔직하게 큐티를 열심히 하는 사람으로서 문제점은 없는가, 그리고 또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게 되어질 때 정말 우리가 좀 뭔가를 가리고 진실되게 우리의 약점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해 볼 수 없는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우리 집사님은 큐티를 바라보면서 자기가 한 6년 좀 됐는데 처음에 큐티를 하면서 어려운 부분들이 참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을 나누어야 될지 또 무엇을 해야 될지, 그리고 자꾸만 나누라고 하는 것도 부담이 되어지기도 하고 참 힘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큐티를 하면서 매일 말씀을 보는 것도 있잖아요. 그것만 해도 참 내게 유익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만 해도 내 신앙생활에 참 큰 유익이 되겠다라고 시작한 큐티가 이제는 알리면 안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이 콰이어트 타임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린다는 거죠. 보내드리기도 하고 가족들한테도 보내고 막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자신의 과거의 삶을 알잖아요. 근데 이제 말씀 안에 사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특별히 이 가족들이 많은 도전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가족이 도전을 받는다? 그럼 됐죠. 더 이상 얼마나요? 내가 가족 안에 인정을 받게 되어지고 가족 안에서 삶의 변화에 대해서 오늘 달라졌다라고 표현하고 성숙해졌다고 표현한다고 그러면 됐죠. 더 이상 얼마나 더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이제는 큐티를 홍보하고 큐티를 알리는 일에 자기가 많은 시간을 쓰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참 고마웠습니다. 또 한 분 목사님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큐티 목회를 하다 보니까 펴게 되어지면 옛날에 하나님과 1대1로 자기 자신이 했던 그런 디테일한 퍼스널한 그런 콰이어트 타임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저도 동의를 해요. 왜냐하면 매일 새벽에 그 다음 본문을 가지고 또 설교를 해야 된다고 하면 설교를 하는 것과 오늘 개인적 큐티를 하는 것과 이게 자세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참 그런 부분에서 그 고백을 해주셔서 저하고 이렇게 동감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고 말씀의 거울 앞에 오늘 우리를 서로의 삶을 비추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를 비추는 한 우리는 거룩함을 향해서 달려가게 되어집니다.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를 비추는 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거죠. 우리 인간이 오늘 하나님을 떠나면 살아갈 수가 없고 사람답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사람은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 사람이지, 하나님이 떠나버리면 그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는 거죠. 사랑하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에요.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자신을 비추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어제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월요일이 시작되어지는데요. 오늘 한 주간도 말씀 안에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3월 5일 월요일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1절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입니다. 이 말씀의 거울을 바라보고 오늘 우리를 돌아보는 아름다운 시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에 흐르는 분위기는요, 바로 율법의 사역 그리고 성령의 사역과 서로 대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사도권을 부인하면서 오늘 헬라 사상을 가지고 오늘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팽배해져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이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크게 영광 받으실 것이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더 크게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사역이 서로 상반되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1절에서 3절에 보면 바울에 대하여 반박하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추천서나 편지가 아니라 바로 고린도 교인 그 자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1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다시 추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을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무슨 편지가 필요하며 무슨 추천서가 필요하며 무슨 증명서가 필요하냐라고 하는 거죠. 오늘 내가 너희를 향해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심었고 이미 너는 그것을 받아들였고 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졌고 오늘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는 거죠. 오늘 너희들이 하나님의 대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한 것들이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오늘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오늘 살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6절에 보면 이런 새 언약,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하심과 이 일을 통해서 오늘 번져져야 되는 이런 귀한 복음, 새 언약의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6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6절을 바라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그렇죠? 율법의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오직 성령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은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새 언약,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자들은 율법의 조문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되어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마찬가지죠. 그가 이것을 오늘 직무로 생각하고 자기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요. 오늘 성령께서 강한 감동과 성령 살리시는 영이 오늘 그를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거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오늘 다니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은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새 언약의 일꾼은 오늘 성령으로 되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성령으로 움직여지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7절에서 11절에 보면 오늘 돌에 새긴 율법 조문에 대해서 오늘 반대적으로 영적인 직분을 이야기하고 있고, 정죄의 직분에 반대적으로 오늘 의의 직분을 말하고 있고, 또 없어질 것에 대해서 오늘 없어지지 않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율법보다는 무엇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 이것이 바로 더 크게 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어하는 말씀이 뭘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복음은, 즉 하나님은 삶으로 전하는 것이며 삶이 삶으로 전달되는 사역이 진정한 영광의 사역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듯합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리고 너희가 하는 것은 어떤 문서에 의해서 직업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오늘날 우리를 향해서도 여러분을 향해서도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오늘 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오늘 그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한다고 하면 너는 오늘 사는 자다. 오늘은 너 다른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것을 내게 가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문서에 의해서 율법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오늘 새 언약의 일꾼이 아니다. 오늘 성령의 영으로 된 것이고 오늘 성령의 영으로 된 너희들은 오늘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낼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면서 살려낼 것을 요구하는 그런 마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런 면에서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저는 8절이 제 마음 가운데 와닿았어요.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죠. 왜 이 말씀이 와닿았을까 생각해 보니까 나는 삶과 사역을 이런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나는 정말 더욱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묵상 질문을 해봅니다. 나는 솔직히 어떤 자세로 나의 삶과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영광으로 생각하는가? 기쁨이라고 생각하는가? 그리고 영의 직분이라고 생각하는가? 이런 세 가지 질문을 좀 던져보면서 오늘 하루 나를 깊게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 정말 더 큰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귀한 복음을 우리는 가슴에 안고 살아가는데 정말 내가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 정말 영혼을 살리는 영이 내 안에 있다고 믿고 이 일을 감당하는지, 참 기쁨으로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면서 하루를 돌아보는 아름다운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새 언약의 일꾼, 이 새 언약의 일꾼은 오늘 율법으로 되지 아니하고 추천서로 되지 아니하고 오늘 하나님의 영으로 되어 더 큰 영광에 이르게 할 것이더라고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복음은 바로 새 언약의 일꾼이 가진 하나님의 영이 부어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리는 영을 우리가 힘입어 사오니, 이제는 이 일을 알리는 일에 있어서 더 큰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있어서 그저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를 주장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를 지신 주 찬양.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오 할렐루야, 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를 지신 주 찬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